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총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전선의 접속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선의 접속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전선과 전선을 연결을 할 때, 어, 우리가 유의해야 될 것들, 예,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전선의 전기 저항이 증가되지 않도록 할 것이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전선이 있고요. 자, 이렇게 전선이 있습니다. 자, 이 전선을 어떻게 돼요? 말 그대로 이렇게 접속을 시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전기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저항은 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전류를 잘 못 흐르게 하는 겁니다. 만약 전기 저항이 증가되게 된다면은 전류가 잘 흐르지 않겠죠. 자, 그러니까 접속을 하더라도 전기 저항은 증가되지 않도록 해야 원래 흐르던 전류가 잘 흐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전선의 세기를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이 역시도 전선과 전선을 연결을 하더라도 아무래도 기존의 전선보다는 어떻게 되겠어요? 세기가 떨어지게 되겠죠. 하지만 떨어지게 되더라도 만약 기존의 전선의 세기가 백이었다고 한다면 어, 접속을 하고 나서 야, 적어도 팔십 정도는 어, 세기를 유지를 하자. 자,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지 아니해야 되고, 어, 다른 말로는, 어, 팔십 퍼센트 이상 유지를 해야 된다. 예. 예, 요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서 뭐 인장하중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네, 어려운 건 아닙니다. 인장하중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인장하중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인장하중이라고 하는 친구들은요. 자, 이렇게 파란색 네모가 전선이에요. 자, 그래서, 어, 전선 양쪽으로 이렇게, 네, 양쪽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가해지는 요러한 힘을 뭐라고 한다? 예, 요러한 힘을 인장하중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전기의, 아니, 전선의 세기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전선을, 어, 옆으로 당겼을 때 옛날에는 백만큼 견뎠다면은 접속을 하고 나서는 최소한 팔십 정도는 유지를 하자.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절연 효력이 있는 곳으로 충분히 피복을 할 것. 여러분들이 절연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절연에 대해서 되게 조금 모호하게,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뒤에도 절연 저항이 나오거든요. 자, 절연이라고 하는 것은, 예, 자, 요렇게, 예, 나전선이 있습니다. 나전선.
자, 그런데 이러한 나전선을 그냥 냅두게 되면 상당히 위험하겠죠. 자, 그리고 이러한 나전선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러한 뭐 누설 전류들이 이렇게 막 생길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주변에 보시면 이렇게 나전선이 있는 경우는 없죠. 전부 다 코드선만 봐도 다 어떻게 돼 있어요? 예, 절연물로 감겨져 있어요. 자, 그 말은 뭐다? 피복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즉, 절연을 해줬다는 얘긴데요. 자, 요렇게, 요렇게 예, 절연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절연을 해주게 되면은 여기 절연의 저항, 절연 저항은 어떻게 돼요? 자, 절연 저항은 어떻게 된다? 당연히 커지게 되겠죠. 절연 저항이 커지니까 전류는 어떻게 돼요? 잘 흐르지 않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돼요? 절연 저항이 큰 것이 좋겠죠. 왜? 전류가 안 새니까. 누설 전류가 발생을 하지 않으니까. 네, 그러니까 절연 저항이 큰 게 좋다라는 개념 알고 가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누전 차단기 집에 있을 겁니다. 이 친구가 계속 떨어진다는 것은 말 그대로 누전, 어디가 어디서 새는 전류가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자, 새는 전류가 발생을 했다는 것은 여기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샌다고 했어요. 만약 이 저항이 높다면은, 절연 저항이 높다면은 전류가 낮아서 새는 저항이 없을, 새는 전류가 없을 텐데, 만약에 전류가 생겼다는 것은 뭐예요? 절연 저항에 문제가 있다. 절연 저항이 낮다. 요렇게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고, 이 절연 저항을 측정하는 기구가 메거가 돼요. 메거라고 하거든요. 예, 뒤에서 나올 거니까 예, 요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선과 전선을 이렇게 연결을 하잖아요. 이거 연, 이거 연결해 보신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피복을 벗겨내서, 피복을 벗겨내서 이렇게 전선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전선들. 예, 이러한 전선들을 어떻게 돼요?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꼬, 꼬잖아요. 이렇게 꼬아요. 이렇게 꼬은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돼요? 여기는 나전선 상태죠. 나전선. 예, 전선을 나전선끼리 연결을 해준 상태니까 여기를 어떻게 해줘야 된다? 어, 이렇게 잘 어, 절연 효력이 있는 것으로 어, 피복을 해야 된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네 번째 거는 뭐 정기적인 부식이 어, 생기지 않도록 할 것. 예, 당연히 부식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겠죠. 예, 요거는 뭐 당연한 얘기니까 예, 이렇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두 개 이상의 전선을 병렬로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두 개 이상의 전선을 어떻게 돼요? 예, 병렬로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예, 요때 어떤 게 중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선 굵기가 나옵니다. 자, 전선 굵기는 예, 동선 같은 경우는 오십 밀리미터 제곱 이상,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칠십 밀리미터 제곱 이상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자, 저항 공식 전부 다 아시죠? 여러분들 뭐 회로 이론 또는 뭐 전기 자기학 계속 나오는 기본적인 공식이죠. 두 개 이상의 전선을 병렬로 사용할 때 이 저항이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같은 재료, 어, 비저항이라는 거, 고유저항이라는 것은 물질의 특성입니다. 자, 그러니까 같은 재료, 같은 넓이, 같은 길이어야 된다.
네, 제가 빨간색으로, 어, 한 번 더 적어 드렸습니다. 자, 같은 도체라고 하는 것은 이 R 값을 얘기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 같은 도체, 같은 재료, 같은 길이, 같은 굵기여야 된다. 예, 두 개 이상의 전선을 병렬로 사용하는 경우에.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병렬로 사용하는 경우에 동일한 터미널 러그에 접속을 해야 됩니다. 뭐 터미널 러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뭔가 접속을 해주는, 아, 그런, 어, 기구다, 예, 그런 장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것을 접속을 할 때 두 개 이상의 리벳, 두 개 이상의 나사로 접속을 하셔야 된다. 어, 리벳과 나사 뭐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병렬로 사용하는 전선 각각의 퓨즈를 설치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자, 이렇게 제가 별을 세 개를 그리고요. 자, 이 세 개는 요 그림을 보라는 겁니다. 자, 요렇게, 예, 요 세 개. 자, 지금 병렬로 되어 있는데 퓨즈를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된다. 만약에 이렇게 전선이 지금 병렬로 두 개가 되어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설치하면 된다, 안 된다? 요렇게 설치하면 안 된다는 거겠죠. 각각의 퓨즈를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한다? 앞에다가 하나 요렇게 설치를 해줘야 된다. 예, 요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뭐 네 번째, 전자적 불평형이 생기지 않게, 예, 이것도 당연히 전자적으로 어, 불평형이 생기지 않게, 어, 전선을 병렬로 해야 된다. 예, 요거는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그 다음은 절연 파트로 한번 넘어왔어요. 자, 절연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앞서 미리 설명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절연을 하지 않는 곳이라고 나옵니다. 자, 그러면 절연을 하지 않는 곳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절연을 하게 되면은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절연을 하지 않는 곳은 전류가 잘 흘러야 되는 곳이겠죠. 자, 그러니까 첫 번째로 어디예요? 접지공사의 접지점입니다. 자, 접지공사의 공사의 접지점입니다. 여기는 전류가 잘 흘러야 돼요. 왜? 자, 뭐 Y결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Y결선, 어, Y결선. 삼상 사선식이죠. 자, 뭐 요렇게 대충 그리도록 하죠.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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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우리가 어떻게 돼요? 자, 여기에다가 접지를 해줍니다. 이 접지를 왜 해줘요? 뭐 지락 발생하면 여기로 전류가 다 빠져나가라고, 이상한 전류들이, 영상전류 뭐 이런 전류들이 어떻게 된다? 빠져나가라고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절연을 하게 되면 전류가 안 흐른다니까. 자, 그러니까 당연히 접지공사의 접지점에는 어떻게 된다? 절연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는 뭐다? 자, 요거는 같이 기억을 해도록 합시다. 자, 시험용 변압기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테스트용 변압기이기 때문에 뭐 절연을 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뭐 예를 들어서 전기욕기. 예, 전기욕기 같은 경우는 욕조에 뭐 전극을 달아서 이런 전기를 줘가지고 뭔가 치료도 하고 뭐 요런 것이에요. 그래, 그러니까 전류가 흘러야 돼. 흘러야 돼. 이 자체가 전기욕기가 전류가 흘러야 움직이는 건데 안 흐르게 하면 안 돼. 절연을 하, 하면 안 되죠. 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전기로. 자, 이거 뭐 뒤에 나올 건데 얘가 이제 나선 공사가 가능합니다. 나선으로 만들어, 그러니까 생선으로 해야 된다. 이 말이 뭐예요? 아까 말했잖아요. 나선으로 해야 된다는 건 절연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전기로는 전기 용광로입니다. 전기 용광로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전기가 흘러야겠죠. 전류가 흘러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전기 보일러. 뭐 이 친구도 똑같습니다. 전기 보일러. 그러니까 전류가 흘러야 되는 것들이에요. 자, 그리고 전해조입니다. 그러면 전해조도 역시 어, 절연을 하면 안 돼요. 자, 전해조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어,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아마 전기분해 뭐 이런 거 해보셨을 거예요. 어, 자, 이게 아, 저도 이거 오랜만에 어, 기억이 납니다. 자, 요렇게 수조가 있어요. 수조가. 자, 그리고 여기에 뭐 전해질이라고 하는 걸 넣어요. 그러니까 뭐 이온이 되는 거예요. 뭐, 뭐 씨유에스오포 뭐 이런 거를 넣고 여기 이렇게 극을 답니다. 극. 이렇게 극을. 이렇게 극을 달아서 여기, 예, 전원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그래가지고 뭐 여러분들 뭐 칼카나마, 아라철 뭐 이런 거 기억나시죠? 이게 얼마나 반응이 잘 되냐 뭐 이런 거예요. 자, 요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뭔가 구리가 석출되고, 예, 요런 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게 전해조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전류가 당연히 흘러야겠죠. 예, 흘러야 되니까 뭐다? 아, 절연을 할 필요가 없구나. 절연을 하면 전류가 안 흐른다니까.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어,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예외사항이 있습니다. 항상 예외가 중요합니다. 자, 이런 게 나옵니다. 예외. 전기다리미.
얘는 절연을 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하겠죠. 그러니까 예외라고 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집에서 전기 다리미 쓰는데 이거 절연 안 되면은 뭐 감전돼 다 죽습니까? 예, 전기 다리미는 예외입니다. 뭔가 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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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하니까 전기 다리미도 뭔가 어? 어, 저 전기 뜨거운데? 뭐 이러고 있습니다. 예, 뭔 말인지 알겠죠? 전기 다리미는 예외라는 것까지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절연을 한다 이 말이죠. 전기 다리미는. 네. 전로의 절연 저항입니다. 자, 이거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런가 하니 이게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케이이씨로 인해서 바뀌었는데 작년에 바뀌기 전에도 이 문제가 정말 자주 나왔어요. 왜? 절연 저항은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바뀌었으니까 뭐 여전히 잘 나오겠죠. 자, 그리고 심지어 이 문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화면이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차 전기기사 실기 단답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이 빈칸을 어, 채워봐라. 예, 요게 문제였어요. 자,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는 전로의 절연 저항을 측정을 해야 될 겁니다. 왜? 누설 전류가 안 흘러야 되니까 절연 저항이 높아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절연 저항을 측정을 할 때는 반드시 정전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정전을 못하는 상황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모든 설비들을 이제 가동을 해야 되는데 뭐 이십사 시간 가동하는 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자, 분명히 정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절연 저항을 측정하지 못하니까 만약 정전이 어렵다. 예, 정전이 어려운 경우는 어려운 경우 뭐만 특정, 뭐만 측, 측정한다. 예, 누설 전류가 측정을 해서 누설 전류가 아, 일 밀리암페어 아, 이하이면은 뭐하다? 아, 적합하다. 괜찮다. 예, 정전이 어려운 경우에는 요렇게 하고 일반적으로 어, 정전을 하고는 예, 요 표를 따라 주시면 됩니다. 요 표를 예, 요 표를 어, 따라 주시면 됩니다. 어, 자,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은 전로의 사용 전압이 나오고 앞에서 배운 에스이엘브이, 피이엘브이, 그리고 에프이엘브이 뭐 이런 친구들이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에스이엘브이는 뭐라고 했어요? 예, 비접지라고 했죠. 자, 이게 조금 외우기 힘드시다고 하면은 자, S라고 하는 것은 뭔가 이제 욕을 하면 안 되는데 그 S 비읍 뭐 시읍 비읍 아시죠? 예, 수박이에요, 수박. 예, 수박을 생각하시면서 어, 비읍이니까 비접지다. 예, 그래요. 이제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예. 어, 당연히 어, 얘가 비접지니까 P는 뭐다? 어, 접지다.
어, 자, 그리고 에스이엘브이와 피이엘브이 요 두 명은요, 절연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기적으로 절연이 되어 있다. 자, 어디가? 자, 변압기를 보시면은 요렇게 일 차 측과 이 차 측이 있을 겁니다. 여기가, 예, 안 통하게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절연이 되어 있는 친구예요. 절연. 이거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들어보세요. 자, 그럼 에프이엘브이는, 에프이엘브이는, 에프이엘브이는 어, 얘는 이렇게 하시고요. 자, 에프이엘브이는 어떻게 된다? 어, 에프이엘브이도 일 차 측이 있고요. 이 차 측이 있는데 얘는 뭐다? 아, 절연을 어, 하지 않은 친구를 얘기합니다. 네, 뭐 이건 그런갑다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에스이엘브이 및 피이엘브이의 사용 전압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어, 디씨 시험 전압을 넣어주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시험 전압이 이백오십 볼트일 때, 어, 절연 저항은 어, 영 점 오 이상이 돼야 된다. 영 점 오. 자, 그리고 시험 전압이 오백 볼트일 때는 절연 저항은 일 점 영이 돼야 된다. 자, 그리고 시험 전압이 천일 때는 절연 저항이 역시 일 점 영이 돼야 된다. 이거 뭐 숫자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백오십을 외우시면은 오백은 곱하기 이. 자, 오백에다가 천은 예, 곱하기 이가 되고요. 자, 영 점 오 기억하시고, 어, 일까지, 어, 곱하기 이 해주시면은 뭐 일은 일 그대로 가는 거고, 예, 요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은, 음, 아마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